진짜?
응.
태희 설명 좀 해줄래?
이거는
뭐는 거?
얘는 얼음공주인데
응,
얘는 불꽃공주고
응,
근데 얼음공 얼음공주
응,
성에 불꽃공주가 찾아왔거든?
응,
이유가 뭐냐면 얘가
응,
그 불꽃나라랑 얼음나라랑 옆나라라서
응,
얘 그 그 불꽃공주가 얼음성을 다 녹여서 부하들을 보내서 얘가 화가 나서 온 거야.
응, 음. 와, 뭐 동화책 한 권 읽었는 것 같았어. 우리 태희 최고! 최고! 고마워.